안녕하세요, 막내피디입니다. 최근 한국 지엠이 오랜만에 상표권 특허를 출원했는데요. 그 이름은 바로 중국에서 최근에 발표한 씨유브이 차량의 이름 시커입니다. 쉐보레 차세대 씨유브이는 과연 시커일지, 과연 시커는 어떤 차인지 함께 살펴보시죠. 한국 지엠이 쉐보레 브랜드로 판매하던 경형 승용차 스파크의 생산을 종료하였습니다. 판매 부진과 제너럴 모터스의 제품 전략 변화 등을 이유로 이미 여러 차례 제기돼 왔었는데요. 스파크의 후속 모델 없이 생산 중단한 것은 에스유브이와 전기차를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다시 짜려는 지엠 제품 전략의 일환으로 해석이 됩니다. 말리부, 트랙스도 올 십일월을 끝으로 생산을 중단할 계획입니다. 이 와중에 한국 지엠이 상표권 특허를 출원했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중국에서 최근에 발표한 씨유브이 차량의 이름, 시커입니다. 씨유브이라고 하면 떠오르는 게 있으시죠? 바로 트레일블레이저 이후 한국 지엠에서 생산 준비에 공을 들이던 신차 프로젝트명 구비큐엑스입니다. 트랙스의 후속 모델로 이야기하던 씨유브이가 시커로 국내에 출시하는 걸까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현재 쉐보레 판매량을 책임지고 있는 트레일블레이저는 지난 십구 년 상하이 모터스에서 먼저 공개된 이후 다음에 동일한 이름으로 국내에 출시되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최근 공개한 시커도 동일한 수순을 밟는 게 아닌가 하고 있습니다. 언론들에서 시커를 국내 트랙스 단종 이후 후속 씨유브이로 추측하고 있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시커는 트랙스의 뒤를 잇는 차가 아니라고 합니다. 시커는 중국 법인이 개발한 차고 한국 지엠의 구비큐엑스는 차명과 디자인, powertrain 등이 중국 모델과는 차별화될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럼 왜 특허를 등록했을까요? 일반적으로 차량의 상표권을 등록한다는 것은 이후 출시를 목적으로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현대의 아이오닉, 기아의 이브이 시리즈도 상표권 등록이 되어 있죠. 하지만 기사에 따르면 한국 지엠의 관계자는 시장의 혼선을 방지하기 위해 상표권을 출원한 것으로 예상된다고 답했는데요. 이 말이 무엇을 설명하는 건지는 잘 이해되지는 않습니다. 일각에서는 상표권 설명란에 전기차가 있어 시커가 국내에 수입할 전기차 중 하나로 들어올 수 있다는 의견도 제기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전기차 열 종을 들여와서 판매하겠다고 이야기한 적이 있기 때문이죠. 그렇게 된다면 국내에서 생산할 씨유브이는 시커가 아니라는 말이 되겠죠. 한편 부평 이 공장이 말리부와 트랙스의 생산 중단으로 가동을 멈추게 되는데, 로베르토 렘펠 한국 지엠 사장은 지난 유월 제십구 회 자동차의 날 행사에서 현재로서는 국내 전기차 생산 계획은 없다며 트레일블레이저와 향후 생산할 차세대 크로스오버 유틸리티 차만으로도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까지 국내 공장 풀가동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했는데요. 현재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으로 사실상 국내에서 수출용 전기차 생산이 어렵다는 사실까지 더해본다면 글로벌 시장 판매로 한국 지엠의 위치를 공고히 하고 경영 정상화까지 생각하고 있는 한국 지엠의 상황과는 시커는 맞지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도 시커가 맞다고 생각하시는 이유는 국내에서 포착된 시커가 많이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기사에 따르면 한국 지엠은 창원 공장과 부평 공장에도 글로벌 신제품을 추가 생산하기 위해서 이천억 원대의 시설 투자를 진행했으며 현재 씨유브이를 일주일에 다섯 대가량 시험적으로 생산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설비 투자를 하고 내년 상반기 출시를 목표로 하는데 구비큐엑스로 생각할 다른 모델을 소비자들은 찾아볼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을까 합니다. 그럼 아직 국내 씨유브이 후보를 떠나지 못한 시커는 대체 어떤 차량일까요? 아직 나온 정보가 많지 않으니 같은 플랫폼을 사용하는 시커를 본다면 국내에 나올 쉐보레 차세대 씨유브이의 모습을 그려볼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먼저 시커는 크로스오버 에스유브이로 쿠페 스타일을 가미한 매력적인 소형 에스유브이입니다. 요즘 쉐보레가 디자인을 잘 뽑는다는 소리를 듣고 있는데 중국에서 공개된 시커의 모습도 아주 날렵하게 뽑아낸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취향으로도 요즘 기아의 디자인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쉐보레도 그에 못지않게 디자인을 잘 뽑아낸 것 같습니다. 크기는 전장 사천오백삼십칠 밀리미터, 전폭 천팔백이십삼 밀리미터, 전고 천오백육십사 밀리미터에 휠베이스는 이천칠백 밀리미터로 이미 국내에서 판매되고 있는 트레일블레이저보다는 크고 이쿼녹스보단 작은 사이즈입니다. 국내 대표적인 소형 에스유브이와 비교해보자면 기아의 셀토스, 현대 코나보단 큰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수치상 미묘하게 작긴 하지만 소형 에스유브이 중에 가장 크다고 할 수 있는 르노 엑스엠쓰리와 거의 비슷한 정도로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것 같습니다. 현재 중국에 판매되고 있는 시커의 powertrain으로는 일 점 오 리터 터보 가솔린에 백칠십칠 마력으로 거기에 씨브이티 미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같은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는 트레일블레이저의 일 점 삼오 엔진보다 더 강력한 성능을 가지고 있죠. 트레일블레이저도 차체가 작기에 삼 기통 엔진으로도 충분한 출력을 가지고 있는데 이보다 더 높은 사 기통이라면 더욱 충분하다고 생각되어집니다. 현재 보시는 모델은 알에스 모델인데요. 전면에는 쉐보레의 패밀리 룩인 디알엘이 얇고 길게 보이고 있고 아래로는 분리된 헤드라이트가 보이는데요. 새로 나올 씨유브이의 디자인은 최근에 나온 다른 차량의 디자인과 본다면 크게 벗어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시커는 가지를 뻗은 듯한 가운데 크롬 장식이 전체 아이덴티티를 상징하는데요. 전체적으로 날렵한 이미지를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고도 전반적으로 낮고 앞뒷 유리도 각도가 더 누워 있어서 조금 더 스포티해 보이는 형상을 보여줍니다. 측면의 벨트 라인도 운전자가 앉았을 때 어깨까지 올 정도로 높은데 뒤쪽에서 쭉 올려쳐서 루프라인과 어우러지니 더욱더 스포티해 보입니다. 휠은 십팔 인치를 사용하는 중이네요. 후면은 볼륨감 넘치는 디자인과 특이한 모양의 디귿자 테일램프가 있는데요. 전반적인 디자인이 어울리긴 하지만 정면으로 봤을 때는 뭔가 비어 보이는 느낌이 좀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아쉬움이 느껴집니다. 실내 디자인은 트레일블레이저보다는 더 괜찮습니다. 트레일블레이저는 기존의 국내 쉐보레 모델들과 같은 실내 디자인이라면 시커는 가로선을 더 사용한 디자인으로 중국에서 판매되는 트래커나 말리부의 실내 디자인과 같은 모습입니다. 부디 트랙스의 후속 모델에도 이 디자인을 적용해줬으면 하네요. 가장 눈에 들어오는 센터 디스플레이는 십 점 이오 인치로 계기 클러스터랑 나란히 운전자 방향을 향해 놓여져 있습니다. 그 외 카탈로그를 살펴보면 통풍 및 열선 시트, 크루즈 컨트롤 등 국내 소비자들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옵션들도 빠지지 않고 잘 들어가 있습니다.
시커는 휠베이스가 이천칠백으로 넉넉한 공간을 가지고 있어서 이 열에 카시트가 들어가도 굉장히 여유로워 보이는데요. 연비도 계산 결과 약 십오 킬로미터 리터 수준으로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격만 적절하다면 판매량은 충분히 나올 것 같은데요. 그럼 출시 예정일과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우선 출시일은 내년 이십삼 년도 상반기라고 합니다. 최근 시월 오일에 아민 해외 판매 사장도 방문하여 시설 점검까지 마쳤다고 하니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요. 국내 기사로는 십일월쯤에 정보가 공개된다고 했는데 시월 십이일에 출시를 앞두고 있다는 외신 보도도 된 거를 봐서는 근래에 공식적인 이야기가 나오지 않을까 합니다. 하지만 아직 공식 홈페이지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는 별말이 없네요. 시커가 출시된다면 가격은 이천칠백만 원 후반부터 시작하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현재 중국에 출시되어 있는 차량의 가격은 한화로 약 그쯤 판매 중이기도 하고 트레일블레이저보다 큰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데 현재 트레일블레이저의 가격이 더 이천팔백만 원까지 하는 중이죠. 동급의 다른 차량을 견제할 만한 가격이면 좋겠지만 현실은 그러지 못할 거라는 소비자들의 의견이 대다수였습니다. 아직 정확한 정보가 없어서 추측만으로 할 뿐이지만 시설 투자로 들어간 비용의 전반적인 가격 상승, 여기에 필요한 옵션들까지 추가한다면 삼천만 원 초중반까지는 마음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신차가 나온다면 경쟁력이 충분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은 바로 출고 시기인데요. 트레일블레이저와 신형 씨유브이를 연간 오십만 대 생산을 목표로 충분한 자원을 들였고, 최근 에스유브이 출고 대란에 트레일블레이저의 굉장히 빠른 출고 전략을 보여주는 쉐보레이기에 기대해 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새로운 차량 소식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